구역공과입니다. 성경 말씀 사도행전 2장 10절입니다. 눈 반짝 뜨시고 <laughs> 성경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laughs> 피곤한 시간인 것 같아요. 예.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예, 마가다락방에 모여든 사람들을 나라들이 나와 있어요. 우리가 237 5천 종족을 꿈꾸며 기도하고 있죠. 이 모여든 사람들이 나중에 로마 복음화의 주역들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응답 재생산 오늘 제목이에요. 오늘 제목 이번 주에 김제에 지교회를 갔습니다. 그런데 좀 특별한 일이 봉고차가 가득 찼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가 훈련 받으려고 봉고차를 사실 구입하고 교회 온 교인이 또 같이 사용하고 인도받는 게 봉고차잖아요. 그런데 그동안 그렇게 활용이 꽉 차서 다닌 거는 드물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김소린 권사님도 가시고 <laughs> 우리 두표 권사님 가시고 그리고 또 누가 갔죠? 정채순 권사님. 김제지교회가 굉장히 힘을 많이 얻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가서 함께 현장을 보고 함께 포럼하고 대화 나누면서, 물론 언약적인 포럼도 하고 다른 개인적인 삶도 포럼하는데 그게 다 또 우리가 언약의 관점으로 복음으로 답을 낼 수 있는 포럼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든든하고 힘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응답 재생산 이 제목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인도를 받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 부분을 생각한다면 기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우리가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보좌의 능력을 함께 하시니까 흑암 권세가 결박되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데 그게 응답으로 나의 현장에 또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는 주십니다. 그래서 이거는 절대로 불신자가 알 수 없는 비밀이잖아요. 뭐라고 그러죠? 영적인 비밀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되고 하지 말라면 안 하면 되는 거죠. 우리 학생들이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laughs> 하지 말라는 거는 잘하잖아요. 우리도 똑같아요.
하라는 거는 안 해요. 그런데 하지 말라는 건 너무 잘해요. 그게 우리의 삶에 각인뿌리 체질돼서 저절로 그냥 되어지는 게 있어요. 근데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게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그 일을 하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숨겨진 많은 비밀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처음부터 주님이 주신 말씀이고요. 마지막 강단에서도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40일 동안 설명하셨다라고 하시는데, 그러면 우리는 얼마나 어떻게 진짜 얼만큼 기도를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 정리를 하셔야겠죠. 중요하죠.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가장 힘을 얻어야 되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해야겠죠. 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내 안에 정말 있는 것, 절대망대 세워질 때까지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내가 흔들리지 않아야 되고 속지 않아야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려고 숨겨주신 것이 있는데 내 안에 나보다 그리스도보다 내가 더, 그죠? <laughs> 충만할 때 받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찾아 주실 것을 찾는 기도, 이것을 발견할 때까지, 숨겨두신 것을 찾을 때까지 집중하고 기도하는 것, 이걸 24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이제 가는 길인데 그게 절대망대고 절대 여정을 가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시대 사명을 주셨어요. 새뜰 시대, 금토일 시대, 묵상 시대. 이게 교회의 절대망대로 세워지는 것. 그러면 3시대를 볼 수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놓고 우리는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이 축복이 이제 현장에 전달되어야겠죠. 저는 오늘 그 축제라는 말씀, 서밋 축제라는 말씀 주셨는데, 우리 교회가 요즘 캠프를 통해서 가장 큰 응답 받고 힘을 얻은 게 아기들이잖아요. 렘넌트들의 포럼이에요. 이제 이 아이들이 정말 그 언약과 복음 안에서 일주일에 한번 전도신학원 가는데 또 삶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고 각인뿌리 체질 바뀌고, 오늘 이제 주재희 권사님 현장 포럼을 해줬는데 현장이 얼마나 심각한지 모릅니다. 아이들의 분위기가 동성으로 동성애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문화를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또 이 성구별이 안 되게끔 희미하게 경계선이 없게 해놨어요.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그러니까 이런 시대에 아이들은 양다리를 안 걸칠 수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시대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축복을 우리는 현장에 절대로 전달하지 않으면 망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교회의 절대망대, 새뜰 시대를 열어야 되는 거죠. 정말 우리가 이런 부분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은 재생산의 응답이다. 그렇게 보는 건데 이게 시스템인 거죠.
내가 300% 응답을 받고 있으면 현장은 자동으로 이 응답이 따라오고, 그리고 여러분이 하는 산업이나 교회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살릴 수 있는 축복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자꾸 절대망대라는 단어를 쓰는 거죠. 이 응답을 이제 우리는 지속적으로 누려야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매일, 매사, 매시 이런 용어가 나온 거죠. 어떻게 우리는 매일, 매사, 매시 이것을 누릴 것인가. 그래서 이제 눈 뜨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아침에 이제 힘을 얻는 기도로 시작하고, 또 일어나자마자 염려 아니면 문제 해결하려고 뭔가 막 인본주의 쓰려고 하잖아요. 어려움 상관없이 그냥 먼저 기도로 힘을 얻는 시간, 이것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은 마태복음 6장 33절, 여러분 좋아하시죠? 31절 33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아야겠죠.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다. 불신자들이 구하는 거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이 성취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응답을 받아본 적이 있죠. 먼저 하나님 나라 구했더니 주신 응답이 있어요. 근데 요즘은 또 뭔가 좀 어떤 자리에 좀 훈련도 받았고 메시지도 많이 들었고 뭐 했다 해서 어깨가 좀 올라갔는지 교만해져 갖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기 이전에 먼저 하는 일이 또 생겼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운명을 끊어내야 되는 거는 한 번에 복음 들어 가지고 지옥의 운명은 빠져나왔지만 이 여정을 가는 이 세상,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는 끊임없이 끊어내야 되는구나. 이런 부분들을 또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아침 시간에 중요하다고 한 거죠. 밥 먹기 전에, 씻기 전에, 활동하기 이전에 먼저 내 모든 것을 뒤로 하고 회복하는 기도, 그리고 또 뭔가를 하나님께서 좀 우리에게 주시는 힘을 얻는 기도. 그럴 때에 이런 것을 이제 내가 시작하면서 맛을 본 사람은 계속 하게 되죠. 맛있는 거 먹으면 맛집 찾아다니잖아요. 진짜 맛을 보면 맛을 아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응답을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도 짧아도 정말 하루 시작할 때 그리스도만 불러도 괜찮고 모든 문제 해결자만 불러도 괜찮고 성령인도 한마디만 해도 되고 흑암 결과만 해도 되는데 진짜 이 기도하고 가는 아이와 안 하는 아이 차이가 있겠죠. 그죠? 우리는 렘넌트는 잠깐만 눈 감고 몇 초만 해도 되고 1분만 해도 되는데 걔네들은 살아온 세월이 짧으니까 각인뿌리 체질된 게 작잖아요. 우리는 너무 많아요. 그래서 많은 시간이 필요한 거죠. 우리는 좀 길게. 그래서 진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힘을 얻고 그리고 모든 걸 회복하는 시간 아침에 이렇게 가지고, 그래서 이제 방법으로 장로님도 권사님들 막 이렇게 이제 그 하나님 앞에 이제 나이 들어가시는 분들이 이제 기도를 이렇게 누리면서 투자를 하는 건데, 그런데 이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방법으로 뭐 777 기도도 주셨고 여러 가지 방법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진짜 이것을 통해서 나의 뇌도 살리고 영과 육을 살리고, 그리고 또 이걸 통해서 또 이제 건강도 회복되고, 여러분 또 뭐 나이 먹으면 치매 걱정하잖아요. 치매도 예방하고 다 기도에 달려 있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인도를 받는 거죠. 모든 것을 우리가 기도로 회복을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밤에, 낮에는 또 우리가 보는 눈이 달라지니까 이렇게 기도하면 정말 기도하며 가는 현장 속에 성령의 역사를 보게 되죠. 그럼 우리는 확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밤에 조용히 이제 숨 쉬면서 기도하게 되는데 낮에 일어난 일들, 그런 순간순간 주신 것들이 또 있잖아요. 눈 감으면 그런 것들이 응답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그걸 통해서 감사하고 또 성령의 열매를 확인하는 그런 시간, 삼집중이죠. 아무것도 가진 게 없고 우리는 또 뭐 이렇게 힘도 없는데 이렇게 우리가 삼집중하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플랫폼으로 만들어 주셔요. 사람들이 모여지게 하시죠. 그럼 우리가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수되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나와 똑같은 길을 갈 수 있고 응답받을 수 있도록 사람들을 만들어주는데 그게 안테나입니다. 그래서 3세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를 안 할 수 없게끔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응답을 반드시 주셔요. 그런데 그게 응답이 즉시 주실 때도 있고요. 또 기다려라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no, 안 주실 때도 있어요. 아니면 다른 것으로 줄 때도 있죠. 그런데 영적인 힘이 있는 사람은요, 요걸 알아요. 아, 그래서 성령님도 받을 수 있어요. 기다릴 수 있는 힘도 생기고, 아니면 안 주셨을 때는 아, 그러면 왜 안 주셨지? 하면서 또 기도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행복한 거죠. 이렇게 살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된 응답과 축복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때로 살 때 어려움도 있고 아니면 갈등도 있고 아니면 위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속에서 빨리빨리 갱신할 수 있는 사인을 붙들게 되면 좋죠. 그러면 힘이 들지 않고 시달리지 않겠죠. 그리고 또 인생이 그렇더라고요. 주신 분도 하나님, 거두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 욥이 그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욥을 망하게 안 하셨어요. 그죠?
반드시 하나님은 그보다 더 몇백 배로 축복을 하셨습니다. 이 속에 숨겨진 축복을 우리는 찾는 거죠. 그래서 질병으로 어려울 때는 또 하나님 주신 이유가 뭘까 찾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라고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러면서 삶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오늘 우리가 또 메시지 축제라는 말씀 주셨는데 주일 예배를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냥 뭐 메시지 정리도 안 하고 듣지도 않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많습니다. 정말 우리가 주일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축제처럼 내가 받은 응답과 축복을 끄집어내는 이런 축복을 누려야겠죠. 그래서 정말 이런 부분을 놓고 진짜 기도가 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강단 말씀 제목이 바울의 회당 서밋 축제 말씀을 주셨어요. 그죠? 근데 저는 이 말씀 속에서 굉장히 그 하나님이 중요시 여기는 게 후대구나. 회당 사역을 했잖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Remnant를 서밋으로 세우는 축제, 그 날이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제 유준이가 찬양을 나름대로 하는데 가사가 정확해요. 얘 돼지 멱다는 소리를 하지만 가사가 정확해요. 음정은 살짝 맞긴 한데 많이 틀리죠. 근데 가사가 정확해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이 아이가 다니는 어린이집이 비밀이에요. 그게 동부 어린이집인데 아주 그렇게 삶 속에서 아이들이 인도받으니까 그리고 또 그 아이들에게 이렇게 과자가 생기잖아요. 똑같이 나눠줄 줄 알아요. 그리고 얘네도 어떻게 이렇게 자기가 욕심내고 다 가질 수도 있는데 주잖아요. 그럼 누구 거 누구 거 더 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얘네가 지 부모가 뭐 그렇게 저기 잘 가르쳐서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 어떻게 얘네는 이러지? 어린이집에서 그렇게 가르쳐요. 그러니까 복음 가진 교육이 중요한 거예요. 그런 조직 시스템이 중요하더라고요. 우리 아이들에게. 그리고 교회에서도 가르치는데 일주일에 한 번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매일이잖아요. 너무 다른 거죠. 그래서 아, 정말 이런 부분들이 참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서밋이 되려면 가장 중요한 거는 치유받지 않으면 서밋 될 수 없겠죠. 그래서 치유가 가장 중요하죠. 가장 그 서밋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세상 것이고 사단의 것이죠. 함정, 틀, 올무 이것을 알고 나, 내 것, 내 중심으로 사는 것은 절대로 네피림으로 빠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그리고 그 운명을 바꾸는 참된 치유, 이게 중요하구나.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참된 치유의 축복을 누리고 증인으로 설 것인가. 그게 강단이고 주일이고 축제다. 이렇게 전 결론을 내렸습니다. 바울이 하나님도 알았고 그리스도도 알았어요. 그런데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몰랐죠. 그러니까 엉뚱한 일을 했어요. 그죠? 엉뚱한 사명에 빠졌어요. 그리고 또 대적을 했죠. 그리고 방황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메섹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어요. 그 이후로 완전히 인생 전환점을 맞이했고 그리스도 주신 거 붙잡고 나가는데 결국은 참된 치유의 증인으로 섰죠. 그래서 예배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 속에서 그리스도를 누리고 예배 속에서 흑암이 결박되고 예배 속에서 기도의 축복을 누리는 것, 그게 종일 예배 속에서 강단에서 그 흐름을 타는 것, 이게요 정말 치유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예배 속에서 그 자리에서 치유가 될 만큼 기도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종일 서밋이 될 만큼 기도에 집중하는 거죠. 그러면 참 안식과 평안을 하나님 주시는데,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하고 내가 조금 하나님께 집중하면 어때요? 마음이 뿌듯하죠. 그리고 힘나죠. 그리고 괜히 잘 산 인생 같아요. 그죠? 그게 정말 하나님 앞에 집중할 때 주신 응답이고 축복입니다. 초대교회가 이 축복을 누린 거예요. 그 오순절 날 이랬잖아요. 그날 일어난 응답이 오늘 성경 말씀처럼 다민족들이 이들이 왔어도 이 초대교회 사람들이 몰랐으면 놓쳤겠죠. 놓쳤겠죠. 그죠? 근데 왜 이들이 모여들었을까? 아는 거잖아요. 그만큼 응답 재생산의 역사가 일어난 거죠. 어렵고 힘든 세상에서 우리가 날로 새로워지는 응답 속으로 들어가고 나를 세팅하는 그러한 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그래서 축제라고 하는 거죠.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어렵고 힘들고 어제보다 오늘이 더 힘들고 또 내일은 더 힘들 거야, 이런 생각을 하고 우리 100세 시대를 맞이한 어르신들 <laughs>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날로 새로워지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지교회 왔다 가면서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막 하면서 서로 격려하고 지나갔는데요. 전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 너무 좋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 이걸 가지고 가는 거죠. 주일 예배하다가 답을 찾고 계속 기도하다 말씀 각인, 또 말씀 뿌리, 말씀 체질 이렇게 되면은 날로 새로워진 응답이 그대로 어디로 가져가요? 현장으로 6일 동안 가는 거죠. 이걸 갖고 가는데 나를 통해서 묻어나간 복음이 전달되겠죠. 그러면 재생의 축복이 저절로 오겠죠. 이 응답과 축복을 함께 누려야겠습니다. 이제 서론인데요. Remnant는 기도 300% 시스템을 만들으라고 하셨습니다. 300%가 무슨 말이냐? 첫 번째는 보좌의 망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좌의 배경을 주시면서 그것을 망대로 세우라고 하신 거예요. 두 번째로 주신 게 보좌의 여정입니다. 이거 가지고 우리는 여정을 가는 거죠. 세 번째 보좌의 이정표입니다. 나에게 주신 업과 직업, 산업, 이게 보좌의 이정표를 세우는 거죠. 그래서 300%라고 하는 겁니다. 이걸 잘 누린 사람이 브리스가 부부인데요. 마가다락방에서 보좌의 망대 여정 이정표를 300% 확실하게 잘 누린 평신도가 브리스가 부부입니다. 본론입니다. 사도행전 2장 10절에 모여든 사람들, 최고 응답의 현장 마가다락방에 있었어요. 브리스가 부부가 그냥 있었다고 확신하는 거예요. 감람산에 확실한 미션을 가지고 내려와 모여진 사람들의 기도, 오로지 기도에 힘쓴 그런 현장, 이 속에 있었던 브리스가 부부, 이 사람들이 나아가서 굉장히 중요한 일을 많이 했죠. 우리가 이 축복을 누려야겠습니다. 오늘 강단에서도 회당운동을 했는데요. 오늘 우리가 치유 서밋 될 만큼 오로지 기도에 힘쓴다면 성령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내일 일도 걱정하지 말고 오로지 기도로 힘을 얻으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마가다락방에 일어났던 역사, 그 세절기의 역사, 오순절날의 비밀, 유월절 축복받은 사람이 기도하다가 만난 오순절, 이게 배경인데 수장절의 축복이 우리 보좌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 세절기 역사를 누리는 건데 유대인은 이걸 절기마다 때마다 누렸어요. 때마다. 그러니까 평상시는 누렸는지 안 누렸는지 모르겠죠. 우리는 항상 누리는 겁니다. 항상 이거를 늘 매일 매사 매시 오순절 또 수장절 또 뭐죠? 유월절이 먼저죠. 그러면서 영적인 힘을 누리는 그 방법으로 이제 찬송을 주셨어요. 그리고 기도도 주셨고 또 주셨는데 이제 우리 교회가 그 목사님 닮아갖고 정적이다라고 하는 사람, 얌전하다. <laughs> 얌전할, 하나님 앞에 얌전할 이유가 사실 없는데 얌전하다 이런 말을 많이 들어요. 이제는 손뼉도 치고 소리질러 기도도 하시고 힘을 얻으시고 그러면 축제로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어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안 되어지는 부분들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번째입니다. 사도행전 18장 2절 4절 브리스가 부부에게 문제가 온 것처럼 보이는 그 성경 말씀인데요. 추방당했어요. 로마에서. 그리고 이제 굉장히 슬픈 그런 상황 속에서 고린도 갔는데 바울을 만났어요. 하나님은 이유가 있겠죠. 문제가 있으면 이제 우리 은빈이가 김제에 갔더니 수시 이 뭐죠? 그 등록하는 날짜를 놓쳐가지고 이번에 수능을 못 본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안타까웠거든요. 제가 뭐라 그랬냐면 그 말만 해줬어요. 놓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이유가 있지 않겠니? 네가 언약 안에서 그 이유를 찾고 기도하면서 준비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거든요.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요인이 있겠지만 핑계대거나 그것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좀 그렇고 우린 절대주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이유가 있겠죠. 왜 그러셨을까? 그러면서 길을 찾아가고 답을 찾는다면 행복하겠죠. 그래서 이 브리스가 부부에게 문제가 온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만남 그리고 사건, 이게 업과 미션으로 연결됐습니다. 만약에 추방이 안 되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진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선다면 우리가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죠? 그러면서 사도행전 18장 24절에서 28절에 뭐가 나오냐면 아볼로라는 사람이 나와요. 사도행전 18장 24절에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28절 보면 이제 브리스가 부부가 이 사람에게 마가다락방의 성령의 역사를 전달했어요. 그러니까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말 잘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전에는 말로 이겼는데 지금은 그리스도 가지고 유대인의 말을 이겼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아볼로를 만나게 되고요. 또 그에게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그래 전달하는데 이 청년 렘넌트인데 그 정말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서 역사가 일어났죠. 중요한 제자를 키운 거죠. 이렇게 모여지는 사람들이 고린도서 16장 19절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이렇게 막 모여진 사람들이 절대망대로 세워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캠프를 통해서 지역 살리는 절대망대를 또 세워야겠어요. 우리는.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세울 것인가 이런 부분을 놓고 기도를 해야겠죠. 그래서 오로지 기도로, 그리고 오로지 누리며 오로지 기다림, 이것이 초대교회 방법인데 우리도 따라가는 거죠. 그러면 다섯 번째 로마서 16장 3절 4절에 이제 제자들이 나오는 거죠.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이런 제자들이 나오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우리 교회에도 이런 응답받는 절대 제자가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절대 망대로 세워지는 거죠.
이거는 절대 속지 않는 망대이고 흔들리지 않는 망대입니다. 그래서 이건 브리스가 부부를 집중적으로 얘기를 했지만 이렇게 이 주변에 모여든 제자들이 흩어져서 이제 결국은 하나님께서 세계복음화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그죠? 그리고 로마 복음화에 동참을 하게 됐고 완벽한 응답 가지고 그 삶을 가지고 현장에서 승리하는 절대망대로 세워졌는데 오늘 내가 먼저 절대망대가 세워지고 그리고 현장에 절대망대 세우고 그리고 교회에 절대망대 세우는 이 축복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결론입니다. 이사야가 기도하다가 본 것이 있다고 하셨어요. 이사야 6장 1절에서 13절 말씀인데요. 첫 번째로 보좌의 하나님을 보았다. 그리고 Remnant 이야기를 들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베임을 당할 것이나 그루터기는 남을 것이라고. 그래서 지금 우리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없어질 것에 생을 걸지 말자. 없어질 것에 또 내가 마음을 두지 말고 영원히 남을 것에 생을 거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우리의 삶의 결론이 또 보좌라고 하셨어요. 배경이. 그래서 보좌를 정말 우리가 누리는 기도를 묶어서 주신 게 777 기도잖아요. 이것을 누리시고 그리고 이것이 내 안에 절대망대로 세워지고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항상 고린도서 3장 16절 말씀 따라 우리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걸 확인하는, 확정하는 오늘 주일 하나님 주시는 힘을 가지고 남은 6일 여러분이 하나님이 숨겨두신 것을 찾아 누리는 한 주간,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속지 않는 절대 망대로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땅에서 무너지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배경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응답과 축복을 날마다 매시 또 매사 누릴 수 있도록 기도로 묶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 낮, 밤 정말 언약 놓치지 않고 기도 집중하는 순간순간 아무것도 한 일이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망대로 세워주시고 절대 여정을 가게 하시고 절대 이정표 속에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응답과 축복이 한 주간도 우리의 삶 속에 주어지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전된 또 몸으로 우리를 세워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잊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응답과 축복 누리게 하시고 삶 자체가 재생산의 축복 속에 들어가게 하옵소서. 날로 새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